아예 덱을 고정해놓고 오신 것 같네요, 이분들은.
이거 막 이렇게 말이 되게
지금 뭔가 학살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데미지가 좋긴 좋네. 여러분, 렉이 걸리는 건 좀 양해를. 제가 지금 테더링을 쓰고 있는 중이라. 오. 저거 좀 막상막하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좀 피가 간당간당한데? 오, 김건생인가요? 깜짝이야.
기권의 결심.
네, 잘못 누르신 것 같습니다. 너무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.
캐리어는 왜 가지고 왔어?
토끼 때문에.
미친 사람.
짐을 잘못 갖고 왔어.
힘든다.
잠깐만, 나
저기 팀원들 저기 다 모여있어.
제발, 진짜 설렌다.
분신 죽었어. 2명 됐어.
엄마야, 공기 왜 하나밖에 없어? 다 너한테 줬잖아. 하나 나한테 줬니? 아, 그렇구나. 자, 가져. 얼굴 가져.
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한 시간 지금 3분이 다 된 것 같습니다.